안녕하세요. 자왕의 병현입니다.
어, 자왕의 지혜입니다.
의자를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이제 댓글로 많이 질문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의자를 이제 추천을 해줄 수 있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던 중에 이제 지인님과 대화를 하면서 저희의 생각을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럼 지인님은 어떤 의자를 추천하는지 좀 들어볼까요?
이런 질문을 사실 받으면 굉장히 어려워요. 뭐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대 의자를 추천해달라 이러면 이제 저희가 아는 그 범위 내에서 괜찮았던 의자를 이제 추천해 드릴 수 있는데, 어, 중요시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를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게 개인마다 다 다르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신혼부부한테 어울리는 의자, 혹은 그냥 간단하게 컴퓨터만 할 건데 그런 거에 쓸만한 의자, 이렇게 얘기를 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어, 그럴 때도 사실 그 집의 인테리어도 고려를 해야 되고, 뭐 가격도 고려를 해야 되고, 쓰시는 분이 남성분인지 여성분인지에 따라서 이제 사이즈나 뭐 아니면 뭐 재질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다 고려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단순하게 어떤 의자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입장에서는 어, 다양한 것들이 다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이게 대답을 드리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쵸?
네. 일단은 저는 이제 지인님 의견 중에 가격대에 대한 얘기가 제일 공감이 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의자를 추천해 주세요 라고 하면 약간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의자에 추천할 만한 의자가 <laughs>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약간 추천하기 힘든 점이 있어요. 의자를 조금 이제 관심 있게 보는 분들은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그리고 그 이상의 의자들도 많이 찾고요. 그 정도는 되어야 이제 의자를 찾을 때 본인이 어떤 만족할 만한 의자를 찾을 수 있는 가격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의자 브랜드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아, 이해는 하지만 가격대에 한계가 있는 거 아닐까?
음, 맞아요. 가격의 한계가 아무래도, 어, 의자를 좀 관심 있어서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아무 의자나 앉았을 때 괜찮은 분들이 아닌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이제 허리가 안 좋다거나 아니면 장시간 의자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의자에 아무래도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오히려 저가형 이제 의자를 사용할 경우에 이제 만족스러운 대답을 드리기가 이제 너무 어려운 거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이걸 하기 전에는 의자에 대한 아예 지식이 일도 없어서 의자가 막 십만 원, 이십만 원만 돼도 저는 그때 비싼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런 계기를 통해서 많은 의자를 앉아보다 보니까 일, 이십만 원대는 굉장히 저렴한 의자에 속하는 편이 많았고, 그러다 보니 어떤 기능성이라던가 아니면 뭐 착좌감, 뭐 편안함 등등을 모두 다 이제 고려해서 디자인되는 경우는 좀 흔치 않더라고요. 정말 만족스러운 의자 혹은 좀 장시간 내가 좀 투자해서 살만한 의자라고 한다면 좀 더 가격대를 높여서 구매를 하시는 걸 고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어려운 게 있는 게 의자에 대한 어떤 평가가 사람에 따라 너무 달라요.
다 다
대표적인, 네, 대표적인 예가 이제 이케아 마르쿠스 의자인데, 이케아 마르쿠스 의자가 되게 잘 빠진 의자예요. 십만 원대에 이 정도 의자가 있을까 할 정도로 추천해 주고 싶은 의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럴 때도 사실 추천에 조심스러운 이유가 의자 자체가 굉장히 좀 키 큰 사람 아니면 좀 유럽인들에 맞춰져 있는 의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높고 또 내, 많이 내려가지도 않아요.
맞아요.
그죠? 네.
저는 앉기 너무 힘들어요.
네.
<laughs>
최대한 내렸을 때나 아니면 뭐 의자 깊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큰 사람에게 초점이 맞춰지는 의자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근데 이런 분, 이런 경우에는 저나 아니면 제이제이님이 앉았을 때는 되게 어, 십만 원대 의자 중에 이렇게 내구성도 좋고 어, 이런 착좌감을 보일 정도의 의자면 되게 좋다.
음. 좋다.
어, 그런 얘기를 하지만, 네.
했는데 저는 허벅지가 너무 짧고 <laughs> 팔다리가 너무 높아서 너무 불편하고 등도 너무 수직적이라서 앉았을 때도 저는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음.
저한테는 약간 최악의 의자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나 또 평이 갈리다 보니까 이제 각자의 취향과 모든 이제 원하는 바를 다 고려해서 의자를 고르기에는 디테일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게 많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저희 채널을 어, 검색을 해서 들어오시고 하는 분들은 어, 업무용이나 아니면 게이밍 의자를 찾는 분들이 대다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해요. 어, 업무용 의자나 게이밍 의자로 한정을 하더라도 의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목적이 너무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막 고려를 하다 보면은 되게 추천하기가 복잡해지는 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 가지고 또 뭐 얘기도 계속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럼에도 이제 좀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을 해주시고 하는 걸 보면 분명히 추천에 대한 어떤 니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누구나 보기에 적합한 기준은 없겠지만 저희가 보기에 정직한 기준으로 의자를 좀 추천을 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네.
일, 이십만 원대 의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삼십만 원 이상으로 넘어가는 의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육십, 칠십만 원 그 고가에 굉장히 그 이상으로 넘어가는 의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좀 의자를 찾는 분들이 좀 찾기 편하게끔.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에 최대한, 어, 많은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그런 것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앞으로 저희도 이제, 이제 추천 관련한 영상들도 좀 더 이제 찍어볼 계획이거든요. 자취생들에게 추천할 만한 의자, 뭐 신혼부부에게 추천할 만한 의자, 뭐 수험생들? 뭐 수험생들에게 뭐 추천할 만한 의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최대한 초점을 맞춰서 저희가 이제 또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또 관련해서 항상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보자! <laughs>
보장.